여기 강화에서 요 소환 확률을 쭉 올리니까 지금 이 보석을 맞추기가 너무 쉽네요. 간혹 지금 다른 게 나옵니다. 자, 이게 뭐가 지금 일단 화려합니다. 자, 보스입니다. 보스. 그냥 녹아, 그냥. 예, 올리고요. 야, 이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요. 얼음 번개. 이 웨이브는 얼마 안 됐는데, 야, 일단 강화에서 소환 확률을 높이는 게 아주 큽니다. 아, 이거 뭘 갈라나? 이야, 씨. 대박. 예, 이거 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걸 가야죠. 자, 녹는 게 보이시죠? 와, 채굴 한번 또 하시고. 야, 이거 뭐 하면 뭐 나올라나? 야, 이게 0.5초마다 떨어져요, 얼음 번개가. 자, 이렇게 가능하다고, 일단 천벌, 이게 지금 얼음 번개가 엄청납니다, 지금. 고드름하고. 아, 신조소와. 자, 여러분, 와, 진짜 세용자가 그냥 녹아요. 여러분, 뭐.
예, 갑니다. 오. 이제 불해오까지 갔습니다. 불해오리는 저번에. 그런 번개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아, 그치, 이래 죽었다고. 이게 딴 거랑 같이 오니까 여봐요. 안 따라. 좀 낮은 거로 가겠습니다. 와, 야, 와, 이님 봐. 저 소환 봐, 소환. 도대체 신수를 몇 개를 소환하는 거야. 전설 소환. 와, 엄청나네요, 이님. 와, 뭐, 둘 다 짱개야, 뭐, 씨. 와, 뭐야. 와, 지금 30 웨이브는 가본 적이 없는데. 와, 전설에, 진짜. 이거 뭔가 보는 재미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 야, 여기서 좀 밀리네. 35 웨이브에서. 야, 신수가 이렇게 많아도 의미가 없네요. 신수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네. 와, 뭐야. 1임은 죽은 것 같고, 중간에 신수, 은 야, 소환에서 무리 안 하는 게 또 하나의 그거네. 어, 뭐야? 허. 야, 여기서 밀리네요. 야, 그래도 38웨이브. 야, 와우.